복하, 오늘도 오복이답게 기분 좋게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부계정으로 왔습니다. 개구리 올챙이적 그 가난한 시기를 생각할 수 없었듯이 요즘 제 본계정이 너무 강력한 관계로 주사위가 부족한 부계정의 현실을 계속 회피했었는데요. 오늘은 그 현실에 부딪히기로 했습니다. 부계정을 키우는 겸 저클래스 리그에서 자주 보이는 덱을 겨냥해서 높은 승률을 보여주는 덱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태극 사냥 덱입니다. 말 그대로 태극을 겨냥해서 만든 덱이고요. 이 덱은 음, 태극 말고도 다른 덱에게도 높은 승률을 보여줘요. 어, 제가 이 덱을 짜서 지금 보이는 십일 클래스까지 올라왔는데 현 티어 리그에서 어, 태극이 정말로 많습니다. 상상 이상으로 많아요. 어떤 판은 여덟 판 연속으로 태극을 만난 적도 있어요. 그만큼 저클래스 분들께서는 이 덱을 돌리시면 상성상 아주 좋은 대전을 보여주실 수 있을 겁니다. 제 부계정의 크리는 오백육십육 퍼센트이고요. 축복필드는 돈이 없어서 십 퍼센트를 <laughs> 사용했습니다. 어, 이게 오히려 십오 퍼센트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로얄하고 성장들이 적당히 잘 나오거든요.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경기들은 십 클래스에서 십일 클래스까지 이 덱을 플레이하면서 녹화된 영상입니다.
자, 이번에 덱은 과연 어떤 덱이 걸릴까? 핵은 아니야. 무슨 잡deck이지? 방패 들어가 있고 핵 들어가 있어요.
초심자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요.
거기에다가 이번에 뭉치주사위, 신규 주사위죠.
구독 꼭 눌러주시고 즐겁게 시청하시면서 건승하시길 빌겠습니다.
저거 사용하는 사람들 지금 현티어 리그에서 많이 안 보이는데.
네, 어쨌든 짬뽕 덱입니다. 어렵지 않게 어, 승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 상대가 핵을 들고 왔는데, 아니 어, 핵이 있으면은 그래도 보스 처리하거나 이럴 때 유리하지 않나요? 어, 제가 생각하는 건요, 어, 이 핵을 정상적으로 사용을 하려면 딱 정형화된 규칙적인 그런 음, 핵 전문 덱이어야지 잘 돌아가지, 그냥 저클래스 리그에서 그냥 핵 넣는다고, 핵이 강하니까 세니까 뭐 한 방에 처리하니까 그래서 핵을 넣어버린다는 건 좋은 생각은 아니에요. 왜냐? 핵을 넣으면 에스피가 말려버립니다. 어쨌든 핵을 합치면서 그 잠깐의 어, 고디를 넣으려고 합치게 되는데요. 결국 이런 경우는 어, 생성 에스피, 즉 뽑스피의 상승을 의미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음, 핵이 어, 결코 그렇게 저클래스 리그에서는 좋은 건 아니에요. 그렇다고 어, 태지핵을 쓰느냐? 그러기에는 어, 그 태지핵을 맞추기에는 지금 현 티어 리그에서는 쉽지가 않죠. 자, 지금 몹이 계속 밀리고 있습니다. 상대 밀리고 있는데 저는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이게 바로 기어덱의 특징입니다. 어, 기어덱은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저 라운드에 라인이 밀리지가 않아요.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어, 분명 이제 이 라운드부터는 진행을 해야 될 텐데 일 라운드에서는 일 레벨로 잘 연결이 되면서 고디를 넣고 있습니다. 어, 공격 속도도 나쁘지 않고 이래서 부계정을 어, 이용을 할 때 기어 덱을 사용합니다. 어, 근데 요즘은 제가 왜 기어 덱을 이렇게 다시 짰느냐? 태극이 너무 많아요. 아, 태극은 지금 현 티어 리그에서는 정말 상상하기도 싫다. 가로 세로 미션을 한번 완성한 이후부터는 이길 수가 없어요.
뭐 운이 좋아서 보스가 잘 떴다. 내가 텔레포트 덱을 사용한다. 그래서 상대를 나이트 스킬에 맞게 했다. 근데도 이 복구를 해요. 요즘은. 왜냐? 축복 필드를 사용하거든요. 이 축복 필드 맑은 자리에 태극을 넣어서 그걸 버틴다니까요. 나이트를 맞아도 예전에 그 태극 덱이 아니에요. 이제는 나이트가 무섭지 않은 거야. 그냥 다 버텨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 로얄을 기어에다가 넣어서 강력한 초반 딜을 넣으면서 초반에 끝, 끝장을 내버리자. 이 로얄로 상대 필드를 흔들고 몹이 밀리는 타이밍에 그때를 어, 이 승리 포인트로 잡고 어, 만든 덱이거든요. 테스트를 쭉 돌려보니까 상당히 좋아요. 여러분들 이 덱을 사용을 해보시길 바라고요. 어, 지금 현재로서는 어, 상대 저거 봐봐. 핵, 핵으로 버티죠? 계속 쌓여. 압축되는 거야. 결국 핵을 합친다는 건 어, 생성 에스피가 모자라서 생성을 못하고 있고 결국은 어, 이렇게 경기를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경기를 이겼다고 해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제가 이 덱을 만든 그, 어, 이유, 바로 태극덱을 만나야 됩니다. 음, 태극덱이 아닌 이상 승리라고 할 수 없어요. 태극을 이겨야 되겠어. 그래서 다음 경기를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연승이죠. 어, 승률도 좋고 어, 괜찮아요. 느낌도 좋아요. 이 기어 주사위가 초보 때 잠깐 사용하고 많은 주사위잖아요. 한동안 잊고 있었어요. 본계정 크리티컬이 거의 이천오백 대, 와 진짜 괴물이죠. 이천오백 대 계정을 계속 돌리다 보니까 기어? 기어가 뭐였더라? 어, 기어가 그 자동차 기어? 어? 이, 어, 한 이 정도 수준으로 그냥 아예 깜깜하게 잊고 살았던 주사위인데 이제 부계정을 조금 조금씩 재미로 돌리다 보니까 이게 또 눈에 들어오는 거죠. 얘기하면서 어, 신경 안 썼는데 태극 아니네요. 아, 이거는 또 암살 들었는데 현암도 아니고 이건 무슨 잡덱이야. <laughs> 아무튼 지금 현재 티어 리그에서는 재밌어요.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다양한 어, 시험 테스트 덱들을 많이 만날 수 있어서 날라온다. 이거 피해줘야 돼요. <laughs> 아, 되게 귀엽다. 음, 합치고 이것도 피해주고. 이, 지금 암살이 너무 느리다 보니까 지금 티어 리그에서는 아, 현암을 피하는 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응, 이겼고. 아니, 이런 덱들 말고 태극이 그 많던 태극이 다 어디 갔냐. 태극 걸려, 태극. 자, 일단 사 연승입니다. 다음 경기 진행해. 어, 태극 걸렸다. 와, 이거 몇, 몇 번 만이지? 세 판 만인가? 아, 근데 축복 필드 태극이에요. 방심하면 안 돼. 나도 축복, 상대도 축복. 일 라운드 보스는 레온입니다. 레온 스킬을 맞게 해보죠. 일부러 천천히 생성을 해볼게요. 천천히 라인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상대도 계속 생성하고 있죠.
이거 봐봐. 음, 이백육십사 데미지가 나오는데 나쁘지 않아요. 어, 근데 나 지금 소름 돋았어. 오, 소름. 지금 상대 클래스 보세요. 구 클래스잖아요. 정형화된 축복 태극덱을 가지고 있다고? 와, 요즘은 진짜 빠른 거예요. 저 한창 때 한, 음, 한 삼 년 됐나? 한 이 년 반, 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 초창기 때, 그때는 와, 전설 하나 얻기가 너무 어려웠거든요. 근데 야, 지금은 십 클래스도 안 됐는데 이렇게 태극덱을 운영을 한다. 내가 조금 재수 없게 자만하는 걸로 들릴 수 있지만 오늘 상대 운이 나빴어. 왜? 날 만난 거야. 왜냐면 어, 제가 뭐 다른 덱을 오늘 주제로 삼는 게 아니라 이 태극 사냥 덱을 소개하고 있는 경우이기 때문에 저는 이번 음, 경기를 필승의 각오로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겨야 돼요. 태극은 무조건 이겨야 돼. 안 그러면은 오늘 콘텐츠 다 망치는 거야. 자, 지금 상대 라인이 밀리고 있죠. 그래, 뭐 운이 나빴다고 생각하십시오. 저, 저는 이기겠습니다. 그 첫걸음의 발판인 레온이 나왔죠? 로얄을 섞어주고. 그래, 좋아요. 맞죠? 어, 일단 상대가 레온을 맞으면서 태극 미션이 비활성화 상태예요. 세로, 가로 모두 깨져 있는 상태고 못 잡아요. 상대 레온 잡을 수 없습니다. 아, 항복하네. 그렇지. 이거죠. 어, 바로 이거야. 상대가 아, 이건 어, 짜증 좀 날 겁니다. 자, 우리 다음 경기 계속 진행을 해볼게요. 승률 봐봐. 팔십 퍼센트 이상이야. 오 연승째입니다. 어, 괜찮아요. 십일 클래스 됐네. 좋았어. 이거 봐봐. 태극 많아요. 연속 태극이 걸렸습니다. 어, 야, 너 뭐하냐? 재물 합쳐야지. 재물 합쳐서 쭉쭉쭉쭉 생성해야지. 지금 왜 재물을 합치지 않, 않았을까? 내가 로얄을 날릴 걸로 생각하는 건가? 나 그렇게 초보 아니야. 어, 그쵸? 지금 상대가 일부러 합치지 않고 있는데 저건 너 로얄 날려줘 이거거든요. 왜? 그동안에 자기가 만났던 초심자들은 로얄이 보이면 다 날렸거든. 그래서 자기는 재물로 에스피를 획득하겠다. 그러면 오히려 더 날릴 수 없지. 내가 누구냐? 나 오복이야. 어, 계속 어, 상대는 라인이 밀리고 있어요. 그러다가 언젠가는 저렇게 밀리다가 합친단 말이야. 그때까지 기다리면 돼요. 여기에 낚이지 말고 저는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죠. 괜찮아요. 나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렇지, 이거 봐봐. 어떻게 예상을 하나를 벗어나질 않니? 기다리다가 도저히 안 되겠으니까 재물을 뒤늦게 합쳤죠. 이제부터는 제가 그 어떤 타이밍에 로얄을 날리, 날리더라도 상대에게는 치명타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우리 영상을 보시는 초심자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어, 상대는 태극이고 일 라운드가 나이트예요. 그러면 아마 초심자분들께서는 로얄을 마구마구 날려서 어, 상대 진영을 흐트러뜨려서 저 나이트를 맞춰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뭐 물론 그렇게 하셔도 어, 상관은 없지만 어, 굳이 그렇게 무리하실 필요는 없다는 이야기예요. 어쨌든 일 라운드 보스는 상대는 무조건 잡아요. 왜냐하면 지금 눈금을 보면 태극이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저 사눈꿈은 일 라운드에서 상당히 고눈꿈에 속하거든요. 나이트가 분명히 잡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라운드부터를 노려야 돼요. 저는 어, 일부러 계속 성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눈꿈 어, 성장들이 계속 돌고 있고 상당히 좋은 경우예요. 이제 중반 라운드를 가기 위해서 그 기초를, 토대를 다지는 중이고요. 어, 오눈꿈 기어가 보이네요. 그리고 잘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라인이 조금 밀리는 감은 있지만 이제 그렇지, 칠 기어가 나왔어요. 점점 밀고 있죠. 라인이 밀리는 것 같아 보여도 아까는 성장이 돌고 있었기 때문에 이 라인은 이 라운드이기 때문에 금방 다시 밀 수 있거든요. 어, 상대 필드를 보면 올필드 태극 미션을 활성화된 상태입니다. 어, 이번 이 라운드 보스는 레온이고요. 저는 이 레온 스킬을 일부러 맞게 할 거예요. 그래서 상대가 계속해서 빌드업을 하게끔 유도를 해서 성장이 나오는 타이밍에 어, 그때 로얄로 상대 필드를 흔들, 흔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상대가 몹이 계속 쭉쭉쭉 밀리겠죠. 처음 시작 라인에서 도착 지점까지 몹이 이동하는 시간은 총 이십 초인데 지금 현재 티어 리그에서는 성장 클래스가 그렇게 고클래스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장 시간이 굉장히 길죠. 이십 초라는 시간은 굉장히 짧은 시간이에요. 지금 상대 필드 성장 돌고 있죠. 태극 미션 하나, 두 개, 세 개가 활성화 중인데 그렇죠. 깼어요. 이렇게 깨면 돼요. 성장하고 있는 타이밍에 깨버리면 됩니다. 아, 운이 좋게 태극이 활성화되면서 레온을 잡았죠. 저는 스킬을 맞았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왜냐하면 육성이었던 로얄이 오성으로 바뀌었어요. 이 오성 로얄을 상대에게 투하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상대 필드를 한번 봐주세요. 성장 어, 네 개가 돌고 있죠. 이 성장이 돈다는 건 성장이 완료가 돼야지 상대한테 좋은 거지, 그 전까지는 이건 상대에게 굉장히 좋지 않은 상황이에요. 성장이 계속 성장을 하고 있다는 건 그만큼 어, 태극 미션이 비활성화 된다는 뜻이고, 제가 로얄 계속 날리는데 이럴 경우에 필드가 완전히 망가질 수 있습니다. 지금 보세요. 밀리죠? 이 이십 초라는 시간이 결코 어, 긴 시간이 아니에요. 자, 준비. 밀리죠? 자, 태극 미션 활성화 못하고 있습니다.
이거 봐봐. 이 성장 때문에 말린다니까 결국. 자, 로얄 날리지 않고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아, 재밌었어요. 오늘 이걸 마지막 경기로 할 건데 어, 제가 총평을 하자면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초심자분들이라면 한 번쯤 사용을 하셔서 어, 태극을 겨냥해서 어, 좋은 승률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